2012년 특촬물 파워레인저 고버스터즈 출연진 과거와 현재. 스즈키 카츠히로님, 사쿠라다 히로무, 재키, 레드버스터 역, 과거 20세, 현재 30세. 바바 요마님, 이와사키 유지, 유, 블루버스터 역, 과거 28세, 현재 38세. 코미야 아리사님, 우사미 요코, 라비, 옐로버스터 역, 과거 18세, 현재 28세. 마츠모토 히로야님, 진 마사토, 진 비트버스터 역, 과거 26세, 현재 36세. 미사키 아야메님, 에스케이프, 이스케이프 역, 과거 23세, 현재 33세. 진나이쇼님, 엔터 역, 과거 24세, 현재 34세. 타카하시 나오토님, 모리시타 토오루, 토르 역, 과거 21세, 현재 31세. 니시하라 후우카님, 나카무라 미호, 미호 역, 과거 20세, 현재 30세. 사카키 히데오님, 쿠로키 타케시, 케인 역, 과거 42세, 현재 52세.